네, 여러분들 시골 총각입니다. 네, 날씨가 더워가지고, 예, 아, 요새 몸이 좀 허한 것 같아가지고, 예, 오골계 닭새끼를 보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이 닭새끼들이, 예, 먹고 처먹고, 예, 쌈질만 하고, 예, 그래가지고, 예, 오늘 한 세 마리, 세 마리 지금 아는 동생하고 붙들어가지고, 예, 아주 엄나무도 넣고 삼계탕에 한기랑 뭐 이제 이것저것 막 넣어가지고 훅 가가지고 그냥 아주 이 새끼들 뜯어 먹어야지 좀 안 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. 예, 시골 총각이고요. 예, 여러분들. 예, 저기 지금 동생 연장 챙겨서 내려오고 있고요. 예, 여러분들. 좋아요 한 번씩, 아니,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십시오, 여러분들. 구독. 감사합니다, 형님들. 예, 구독 꼭 좀 눌러주세요. 예. 감사합니다, 형님들.